2026년형 스즈키 왜건R은 경차의 한계를 넘어서는 혁신적인 변화로 다시 한번 대중의 시선을 사로잡는다. 실용성과 효율성을 상징하는 Wagon R이지만 이번 모델은 한층 세련된 디자인 언어와 첨단 기술을 입어 전혀 다른 감각으로 다가온다. 박스형 실루엣은 유지하되 더 낮아지고 넓어진 차체 비율로 안정감을 강화했고 LED 매트릭스 헤드램프와 입체적인 프론트 그릴이 미래지향적인 인상을 준다. 차체 라인은 공기역학을 고려해 최적화되어 연비 효율성을 극대화했으며 휠 디자인도 스포티한 감각으로 새롭게 다듬어졌다. 실내로 들어서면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품질감이 느껴진다. 고급 소재를 아낌없이 적용해 경차라는 한계를 무색하게 만들고 9인치 floating 디스플레이와 풀 디지털 계기판이 탑재되어 최신 차량답다. 실내 공간은 이전 세대보다 여유로워지고 뒷좌석 legroom과 머리 공간이 크게 향상되어 가족 단위 사용자에게 최적화되었다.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최신 음성인식 시스템이 기본으로 제공되어 스마트 기기와의 연동이 한층 간편해졌다. Powertrain은 1.2리터 듀얼 jet 가솔린 엔진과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결합되어 연비와 출력 모두를 개선했다. 엔진 효율은 리터당 20km를 상회하며 도시 주행에서 부드러운 가속과 정숙성을 보장한다. CVT 변속기의 반응성도 향상되어 언덕길이나 고속 주행에서 부족함이 없다. 더불어 신형 하이브리드 시스템 덕분에 전기 모드 주행 범위가 늘어나 연료비 절감 효과도 체감된다. 하체는 새로 개발된 서스펜션을 적용해 노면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하면서도 안정된 코너링 성능을 구현했다. 안전 사양 또한 대폭 강화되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긴급 자동 제동 시스템 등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전 트림에 기본 탑재되어 안전에 대한 신뢰감을 높였다. 또한 차체 강성 향상과 6에어백 시스템이 더해져 충돌 안전성에서도 높은 점수를 얻는다. 2026 스즈키 왜건R은 도시 생활에 최적화된 실용성의 편안한 주행감, 첨단 편의사양을 모두 아우른 모델로 평가된다. 합리적인 가격대와 우수한 연비 성능 덕분에 젊은 세대와 패밀리 유저 모두에게 매력적으로 다가온다. 이번 세대는 단순히 이동수단이 아닌 라이프스타일을 완성하는 스마트카로 자리매김하며 작은 차체 속에 담긴 큰 혁신을 보여준다. 스즈키가 오랜 시간 쌓아온 경차의 철학과 최신 기술의 조화가 만들어낸 2026년형 Wagon R은 다시 한번 베스트셀러의 자리를 굳힐 것으로 기대된다.